강경포사건. 조선 말 충남 강경에서 일어난 교안. 천팔백구십구 년 사월 충남 강경에서 일어난 교안으로 나바위 본당, 나암본당, 지금의 화산본당 측과 주민 사이에 일어난 다툼을 말한다. 사건의 발단은 천주교 신자 김지문이 조응도라는 주민에게서 소금을 사고 그 값을 치르지 못해 일어났다. 둘 사이의 다툼이 일자 김지문은 당시 나바위 본당의 주임이던 베르모렐 신부에게 찾아가 조응도가 천주교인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고 호소하였고, 이를 들은 신부는 즉시 사람들을 시켜 김지문과의 대지를 이유로 조응도를 잡아다 객주에 가두었다. 이 사실을 알게 된 강경 주민들은 매우 흥분하여 이튿날 사자관으로 몰려가 마부를 폭행하고 신부를 위협하였다. 다급해진 신부는 은진 군수를 찾아가 도움을 청하려 했으나 도중에 군중들에게 잡혀 다시 강경포로 끌려오게 되었는데, 마침 은진 군수가 이 사실을 알게 되어 군수를 만난 후 그날 밤 본당으로 귀환하였다. 이후 이 사건이 외교 문제로까지 확대된 이유는 당시 전주 전동본당에 있던 보둔의 신부가 신자로부터 이 소식을 듣고 베르모렐 신부의 귀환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서울 주교관의 신부의 위험을 알리는 전보를 발송한 데 있었다. 전보를 받은 미텔 신부는 즉시 프랑스 공사를 통해 이 사실을 조선 정부에 알리고 선교사 구출과 사건의 조사를 요청하였다. 사건 소식을 들은 조선 정부에서는 관찰사를 파견하여 이 사건을 조사시키고 신부의 귀환과 소요의 전말을 알고 난 관찰사는 이 사건을 그대로 종결하려 하였다. 그러나 베르모렐 신부에 대한 상해 여부가 문제가 되어 프랑스 공사가 소송을 제기하면서 사건이 교회와 프랑스 공사, 정부 사이의 문제로 확대되었다. 몇 차례에 걸친 재판 끝에 주모자급 강경 주민 세 명이 태형을 당한 뒤 징역형을 선고받음으로써 사건은 일단락되었다. 그러나 이 사건은 교안의 발단과 전개 과정을 잘 보여주는 한 예로 박해시대 이후 주민들의 교회에 대한 편견, 치외법권을 바탕으로 한 선교사 보호권 문제와 조선의 외교 능력, 일부 신자들의 교회 의탁 등 당시의 사회상을 그대로 보여준 사건이다.
구성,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. 낭독, 글 읽어주는 고지혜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